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해야 할 일이 많은데도 계속 미루기만 한다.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딴 생각이 든다. 중요한 물건을 자주 잃어버린다. 충동적으로 행동하고 후회하는 일이 많다. 나도 가끔 그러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ADHD 주의력 결핍 및 과잉행동 장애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성인 ADHD는 어린 시절에 진단받지 못한 채 어른이 되어서도 직장, 인간관계, 경제적 문제 등 다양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성인 ADHD의 특징, 현실적인 어려움, 그리고 실질적인 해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ADHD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성인 ADHD란 단순한 성격이 아니다. ADHD는 단순히 집중력이 부족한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 기능의 차이로 인해 주의 집중, 실행기능, 감정 조절 등에 영향을 주는 신경 발달 장애입니다. ADHD는 보통 어린 시절에 진단받지만 성인이 되어서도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성인 ADHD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주의 집중이 어렵다. 하나의 일에 집중하려고 해도 쉽게 딴 생각이 든다. 할 일을 미룬다. 마감이 코앞인데도 끝까지 미루다가 벼락치기. 충동 조절이 어렵다. 즉흥적인 소비, 감정적인 말, 불필요한 행동을 하기 쉽다. 기억력이 약하다. 중요한 약속, 물건, 할 일을 자주 잊어버린다. 감정 기복이 크다. 작은 일에도 쉽게 화가 나거나 우울해질 수 있다. 이런 증상들이 반복되면 직장 생활, 인간관계, 일상생활에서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성인 ADHD가 일상에서 겪는 현실적인 문제들. ADHD는 단순한 산만한 성격이 아니라 삶의 여러 부분에서 실질적인 문제를 일으킵니다. 첫째, 직장 생활에서의 문제. 일을 끝까지 못하고 미루다가 데드라인에 쫓긴다. 중요한 업무를 깜빡하고 상사나 동료에게 혼난다. 회의 중에도 딴 생각을 하다가 중요한 내용을 놓친다. 시간 관리를 못해서 업무가 쌓이고 스트레스가 심해진다. 특히 반복적인 업무나 세부적인 계획을 세우는 일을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사는 왜 이렇게 일을 질질 끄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본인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인간관계에서의 문제. 친구나 가족의 말을 듣다가 갑자기 딴 생각을 한다. 감정을 잘 조절하지 못해서 충동적으로 화를 내거나 후회할 말을 한다. 약속을 깜빡하거나 중요한 이벤트를 놓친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 주변 사람들에게 무례하다는 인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ADHD를 가진 사람들은 의도적으로 그런 것이 아니라 주의력이 흐트러지고 감정 조절이 어려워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경제적인 문제. 즉흥적인 소비 습관으로 인해 돈을 계획 없이 쓴다. 돈을 어디에 썼는지 기억이 안 나서 통장이 텅텅. 쇼핑 중에 필요 없지만 사고 싶다 해서 충동 구매. 특히 성인 ADHD를 가진 사람들은 신용카드 사용을 조심해야 합니다. 즉흥적으로 물건을 사고 후회하지만 이미 늦은 경우가 많죠. 성인 ADHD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그렇다면 성인 ADHD를 가진 사람들이 좀 더 효과적으로 살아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기 실질적인 해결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시간 관리 and 계획 습관 만들기. 타이머 활용하기, 25분 집중 5분 쉬는 뽀모도로 기법 활용. 체크리스트 만들기, 하루 목표를 작게 나누고 하나씩 체크. 일정 알람 설정, 약속이나 해야 할 일을 스마트폰 알람으로 자동 설정. 특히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거 하나만 끝내자 라는 식으로 접근하면 부담이 줄어듭니다. 집중력을 높이는 환경 만들기. 불필요한 알림 끄기, 스마트폰, SNS, TV는 최대한 멀리. 백색 소음 오집중 음악 활용, 카페 소리, 클래식 음악이 집중력 향상에 도움. 작업 공간 정리, 눈앞에 너무 많은 물건이 있으면 집중력 분산. 특히 스마트폰 알람을 꺼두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감정 조절 and 스트레스 관리. 마음 챙김 명상, 하루 5분에서 10분, 숨쉬기 명상만 해도 효과 있음. 운동하기, 유산소 운동이 집중력 향상에 도움. 충분한 수면, 수면 부족은 ADHD 증상을 더 악화시킴. 특히 운동은 ADHD 증상 개선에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뇌에서 도파민이 분비되면서 집중력과 감정 조절 능력이 향상됩니다. ADHD 전문 치료받기. ADHD 증상이 심하다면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약물 치료, 일부 ADHD 약물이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음. 행동치료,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음. ADHD는 노력과 올바른 방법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성인 ADHD의 특징, 현실적인 문제, 그리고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ADHD와 관련된 경험이 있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